안녕하세요 여러분, 김덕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요번 귀멸의 칼날 신상 제일복권을 하고 왔어요. 가서 찍지는 못하고 제가 가서 한 게 아니라서 제가 온라인으로 해가지고 <laughs> 상품만 이렇게 받았어요. 가서 가져왔고요. 일단 초코놋코 이게 G상이고요. 이게 총 열세 종. 열세 종 맞나? 맞다. 열세 종이 있고요. 워낙 종류들이 많아서 중복이 잘 나오려나 모르겠네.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laughs> 일단 먼저 이렇게 저 네 개를 깠어요. 그러니까 네즈코랑 이노스케랑 기유랑 시노부 그렇게 네 가지 나왔고요. 제가 너무 귀엽죠? 콩알룬. 이게 네즈코랑 이노스케, 그리고 기유랑 시노부. 화가 잔뜩 나는데 기유? <laughs> 일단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나왔고요. 일단 이렇게 G상, 그러니까 아홉 개죠. 아홉 개랑 그리고 저쪽 저거는 요거는 스트랩이에요. 스트랩이고 F상. 스트랩도 요렇게, 요것도 열세, 열세 가지 있는 것 같아요. 그치? 열세 가지. 자, 제발 중복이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일단 까볼게요. 아, 그리고 저쪽에 전생슬을, 전생슬도 있길래 이렇게 세 번을 했는데 이렇게 아크릴 스탠드 두 개랑 저거 큰 거는, 저거 큰 거는 태피예요. 태피스트리고요. 일단 이제 이 초코노코를 까보겠습니다. 자, 어떤 게 나올지 제발. <gasps> 우와, 렌고쿠! 렌고쿠 나왔어요. 이거 안 나오면 어쩌지 했는데 그래도 나왔네요. 다행히 렌고쿠가. 렌고쿠가 나왔고요. 또 다음 초코놋코.
아, 짜잔! 응? 이럴 수가. <laughs> 중복이라니. 그것도 이노스케라니. 어, 뒤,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오바나인 줄 알았는데 중복이 나왔어요, 이노스케. 그리고 어떻게 될지. 헐! 말도 안 돼. 우와, 어떻게 중복이 두 개씩 있지? 아, 너무 슬프다. 짜잔! 아! <laughs> 제니츠! 오, 너무 귀엽다. 제니츠 진짜 귀엽다. 제니츠 너무 잘 나왔어요. 너무 귀엽게. 됐고, 마지막. 아, 뭔가 헉, 대박! 중복이야. 또 중복. 중복인데 렌고쿠예요. 와, 대박. 하, 너무 슬픈데? 음, 말도 안 돼. 겨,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laughs> 일단 초코노코는 기유 두 개, 이노스케 두 개, 렌고쿠 두 개, 그리고 <laughs> 제니츠 그렇게 나왔습니다. 아, 이거는 저기 해야 되겠다. 일단 여기다 놓고요. 이제 스트랩을 해볼게요. 자, 스트랩이 아홉 개예요. 하, 아, 조금 우울해졌어. 오! 기유! 기유 너무 귀엽다. 당고 먹고 있는 기유. 기유가 나왔고, 짜잔! 오! 겐냐다, 겐냐. 아, 귀여워. <laughs> 아니, 너 너무 표현을 되게 잘해놨네. <laughs> 기유랑 겐냐. 짜잔! 아! <laughs> 탄지로. 탄지로예요. 탄지로. 까야 되겠다. 샥! 오! 우와! 너무 예쁘다, 유시로. 우와, 너무 귀엽다. 유시로 생각지도 못했네. 전혀 기대도 안 했는데. <laughs> 그리고 와, 아니 이것도 너무 귀여운데? 초코노코랑 너무 표정이 비슷해요. 너무 귀여워. 그리고 샷! 우와! 어머, 모이치로 너무 예쁘다. 뭔가 뭐라 그래? 멍 때리고 있는 건데? <laughs> 멍 때리고 있네요. 봤어, 나 봤어. 짜잔! 우리 비쭈님. 켜지로, 켜지로 나왔어요. 뭐가 나올지? 짠! 우와! 진짜 타마요 나왔다. 어, 너무 예쁘다. 타마요 너무 귀엽다. 너무 예쁘고 잘 나왔다. 자, 지금 총 여덟 가지 이렇게 나왔네요. 짠! 우와, 대박. 중복이 하나도 없네, 스트랩은. 아니, 초코노코는 <laughs> 나 진짜. 아, 나 진짜 울 거야. <laughs> 초코노코가 더 중요하다고. 자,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나왔고요. 전생슬 아크릴도 한번 볼까요? 짜잔! 디아블로랑, 디아블로랑 소웨이. 제가 소웨이를 좋아해가지고 이건 고를 수 있어서 이것도 전생슬, 이것도 복권 이렇게 신상이에요. 짜잔. 뜯진 말아야겠다. <laughs> 놓을 자리도 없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소웨이. 그리고 디아블로. 디아블로는 요번에 요번 쿠지에서 피규어로도 나왔거든요. 비상? 근데 진짜 너무 너무 멋있게 잘 나왔어요. 거의 메인이라고 해도 메인, 그 메인이지. 메인이죠. 메인이었어요. 네, 이렇게 디아블로였습니다.
그리고 태피? 태피를 한번 볼까요? 태피인데 생각보다 되게 크네. 엄청 커요. 근데 한번 누가 깐 거를 제가 봤는데 진짜 이쁘게 잘 나왔더라고요, 이게. 저도 어디다 걸어놓고 싶은데 음, 요렇게 이렇게 돼 있구나. 여기, 여기에다 저기 하라고. 오! 너무 예쁘다. 짜잔, 밀림까지 있어. 밀림까지 있고. 너무 멋있다. 되게 한 번에 다 안 들어오긴 하는데, 어, 됐다. 리무르도 너무 기-, 너무 이쁘게 잘 나왔다. 아, 이게 여기 끼는 게 아니고 <laughs> 이거를 여기에다 껴서 이렇게 벽에다 이렇게 거는 것 같아요. 이렇게 했습니다. 태피. 너무 이쁘게 진짜 잘 나왔어요. 오늘은 이렇게, 이렇게 끝낼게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